유월 이십팔일 화요일 아침, 음, 날씨는 많이 밝은데 구름이 많아요. 해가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와, 멋있어요. 하늘이 멋있어서 오늘은 구름을 잡으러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그럼 구름을 한 바퀴 보여드릴까요? 네, 동쪽 하늘에는 벌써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와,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구름이 멋있네요, 오늘. 음, 동, 음, 동남쪽 구름 좀 보세요. 와, 구름이 아주 예술입니다. 네, 푸른 하늘에 회색 구름이 함께 어우러져 있고 뒤에는 푸른 하늘들이 보이고 있고요. 네, 아주 멋있는 음, 광경입니다. 남쪽 하늘, 음, 일기예보는 오늘도 비가 온다 했어요. 네, 칠 번 국도에 초록초록이 아주 예쁘게 어, 빛나고 있고요. 어, 좌기나무에 분홍색 꽃이 아주 보이는 유월 이십팔일 새벽입니다. 네. 어우, 동남쪽 하늘이 너무 멋있어요. 그늘, 구름이. 음, 그래서 이 구름을 잡기 위해서 아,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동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는 화요일입니다. 월수토만 실방을 하고, 네, 화목금 일은 아, 제가 일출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날입니다. 네, 아, 습관이 돼서 아침에 일출만 어, 떠오르는 시간만 되면 옥상으로 올라오는 습관이 됐네요. <laughs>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찬란한 태양 일출 소식을 보내드리는 강원도 삼척 원덕, 네, 허니할, 허니할매. <laughs> 오늘도 어, 여러분들한테 어, 아침을 알리고 새벽을 알리면서 어, 함께하는 자연전도사 허니할매입니다. 네, 뭐 장마철이라 오늘도 어, 비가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음, 일주일 내내 어, 아주 생활을 멋있게 잘 이끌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어, 저 구름이 약간 비켜줘 가지고 일출이 보이네요. 다행이에요. <laughs> 음, 멋있는 음, 일출. 어, 검은 구름은 보이지만 그래도 일출이 보여줘서 너무나도 감사하네요. 내일은 실방하는 날입니다. 월수토는 실방을 합니다. 어, 당분간은 어, 내일이 이십구일이죠.
<laughs> 그리고 칠월 이일이 토요일입니다. 어, 그때는 아, 비가 안 오면 바닷가에 나가서 한번 일출을 해보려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어, 태양이 흐려지네요. 어, 동남쪽의 아름다운 음, 구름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일출 아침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음, 허니연구소 허니 할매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음, 아주 싱그러운 칠 번 국도 활기찬 차량의 움직임이 보이고, 네. <laughs> 태양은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를 위해서 떠오르고 있는, 우와, 새 한 마리가 우와 날아주네요. <laughs> 어, 저는 이렇게 새벽에 어, 이렇게 일출 찍을 때 올라와서 어, 새들이 날라주는 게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와, 검은 구름이 점점 음, 짙어집니다. 그래도 그 사이가 어, 또 아침에 일출이 보여서 너무나도 감사하네요. 네, 오늘 화요일 태양은 떠올랐습니다. 네. 음, 음, <laughs> 태양이 어, 빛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제 올라와서 저 검은, 검은 구름 사이로 들어가면 태양은 또 사라지겠죠? <laughs> 그래도 아직 아, 흰 부분이 있어서 오늘 태양을 일출을 잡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림 같아요. <laughs> 구름이 어, 하늘에다 그림을 그림을 그리, 그린다고 그러잖아요. 아, 이거 보세요. 아주 그림을 그려서 아주 하나의 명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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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치 까마귀가 짖어주는 유월 이십팔일 새벽 음, 일출과 함께 멋있는 하늘을 담아봅니다. 우와, 멋있는 새벽 하늘. 음, 짠. 네.
태양이 점점 음, 검은 구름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시간이네요. <laughs> 음, 멀리서 까치가 짖어주고 있는 새벽. 어우, 옥상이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오늘의 아침 일출. 네, 감사합니다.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아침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